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가수 전진 씨, 예, 배우자 류이서 씨, 예, 결혼한 지 한 오 년 됐는데 아직까지 이세 소식이 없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예, 언제쯤 좋은 결실이 있을런지 궁금합니다.
잉태와 관련해가지고는 삼신 할머니가 더 잘 알고 있겠죠.
예,
부동산이 잘 되고 안 되고는 국가의 정책에 달리가 있고요.
맞습니다.
아, 사람은 누구나 이제 결혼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임신을 하는 것이 또 원칙인데요.
예,
또 어떤 사람은 자녀를 원하지 않는데도 많은 자녀를 가지게 되는 그런 부모들이 있고요.
예,
또 어떤 사람은 자녀를 가지려고 노력을 크게 하더라도 임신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는 다 그 유전자에서 어떠한 에너지 기운이 언제쯤 들어온다 나간다 있다 없다를 이름 적어서 우리가 한번 판단을 해보고 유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키에서 이제 박충재, 전진이라는 이름을 살펴보면은 천구백팔십 년생이 이제 팔월 달입니다.
예, 예,
근데 박충재 이 이름에서는요, 어, 총장년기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 가수로서 많은 활동을 하면서 재물을 많이 벌어들였잖아요.
예,
그 재물을 벌어들이면서 이제, 어, 배우자를 또 만나서 이제 결혼도 하기도 했었습니다.
예,
어, 사주의 구성과 이름의 구성에 좀 차이점은 있어요.
음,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라는 것 같으면은 사주에서도 이제 자녀운이 있다 없다 이러면서도 자녀운이 있다 없다 얘를 떠나서 운에, 세운에 따라서 이제 자녀운이 들어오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세운을 만나지 못하는 것 같으면은 자녀가 굉장히 늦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예,
이 분석을 해보면은.
예,
그래서 원론적으로는 박충재라는 요 이름에는요, 자녀의 에너지 유전자가 참 귀합니다. 없습니다.
음,
근데 누구의 유전자가 자식이 있느냐 그러면은 부인.
예, 예,
부인이 원래 본명이 이제 유주현이거든요.
예, 예,
이 유주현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는 것 같으면은, 어, 자녀의 에너지의 힘으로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
근데 유주현이라는 요 이름에서 류이서로 왜 개명을 했는지는 그거는 내가 모르겠습니다. 아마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아마 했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유에서 이제 류로, 리를 받침으로 이제 변경을 해서 이제 류이서로 바꿨는데, 이제 바뀌면서 이제 배우자를 이제 또 만나서 결혼도 하게 됐는데, 실과 덕은 있네요.
예,
원래 본명으로 유주현, 이영을 사용해서 쓰면은 지금쯤 아마 잉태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애를 낳았었을 겁니다.
음, 음,
그런데 류이서를 이름을 개명을 하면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그 에너지 기운을 갖다가 지금 뒤로 눌려나게끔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명을 할 때도 굉장히 어디에다 초점을 두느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럼 유이수를 바꿨었을 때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꿨다라고 이렇게 또 볼 수도 있겠죠.
예, 예, 예,
그러므로 해서 또 배우자를 또 만났고, 그죠? 어쨌든 간에 두 사람은 알콩달콩 잘 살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문제는 핵심은 이제 자녀만 낳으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성급하게 너무 마음 졸이지 마세요.
음,
그 스트레스 받으면 더 안 됩니다, 잉태가.
음,
여러분, 둘에는 자녀의 에너지, 유전자의 에너지가 언제쯤 잘 들어올 것인가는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나누어서 보면은요. 봄, 여름에 자녀를 둘 수 있는 에너지가 충만합니다.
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박춘자는 이러면은 자녀의 잉태의 기운이 없다, 약하다, 귀하다.
예,
그럼 언제쯤 세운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발현이 되느냐. 사계절 중에서 봄, 여름이 유전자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뜻입니다.
음,
부부관계를 좀 더 윤택하게 해보면 좋은 결과가 있게 될 겁니다. 아마 한 이 년 있으면 자녀 낳게 될 거예요.
음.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